계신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신약성경 가운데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이 성경은 135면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습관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습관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에도스라고 하는데 습관, 버릇, 관습, 어떤 규칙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서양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해요. 생각이 바뀌면 말이 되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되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바뀌면은 이제 성격이 된다고 하죠. 영국의 대처 수상의 아버지가 그 딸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말이 나오는 건지, 불평이나 또 칭찬이나 상대방의 좋은 말을 하게 되죠. 곧 말이 행동으로 바뀌고 그 행동은 이제 몸의 습관이 되는 것이죠. 습관이라고 하는 버릇은 이제 성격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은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요. 한 번 실수는 병가지상사라고도 말하잖아요. 그런데 실수가 잦아지면 실패가 된다는 거죠. 계속 실패를 하다 보면은 이제 포기하게 되고, 포기하면은 외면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또 포기하지 않고 외면당하지 않으려면은 있을 때 잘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자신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때그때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습관 중에서 이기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나 먼저 이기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며 그 비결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 기도하러 갔다는 것이죠. 이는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습관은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가운데 좋은 습관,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죠. 습관은 버릇이라고도 하지만 습관에는 상대방에게 또 자신에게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냉혹한 승부의 세계에서도 이기는 자는 이기는 습관이 있습니다. 끝까지 쟁취하고 이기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가 하면은 지는 자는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져 버리는 것이죠. 그것도 일종의 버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상급을 약속하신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이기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지는 것을 모르시고 늘 이기는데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십자가에서 죄악을 이기시고 죽음의 권세까지 이기신 승리자의 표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신 것이죠. 예수님처럼 습관을 통해서 승리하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에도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얼마나 부르짖으셨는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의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여달라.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 하면서 몸부림치며 기도하셨던 것이죠. 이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해야 하는가를 보여주신 답안이죠. 이처럼 땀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는 감람산에 찾아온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내용이 있죠. 유혹이라고 하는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믿는 자들을 갖가지 방법으로 흔들어 넘어지도록 할 수 있는 대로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은 거듭나지 않으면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삶의 여정과 몸에 익숙해져 있어 좀처럼 바뀌지 않는 것이죠. 이미 익숙해진 입맛이나 자라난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호기심에 피어 물었던 담배가 끊을 수 없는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과 같이 이미 익숙하여 자연스럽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요즘은 아파트에서도 담배를 피지 못하게 하는데 그래도 피는 사람들 때문에 문틈으로 새어들어오는 냄새가 아주 역겨운 것 같아요. 그러면 가끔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아파트는 혼자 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자제해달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결단하지 않으면 작심삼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담배를 끊지 못하여서 임직을 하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갔다는 참 슬픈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저는 새벽기도 후에 초콜릿 성분이 들어있는 빵을 먹기 시작했는데 그것을 쉽게 끊기가 어렵더라고요. 습관, 새벽기도 끝나면 그 시간이 되면 궁금해서 꼭 먹었는데 자꾸 몸이 불어오는 것 때문에 많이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결단하지 않으면 끊기가 어렵더라는 것이죠. 좋은 예는 기도하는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는 습관이나 주님을 찬양하고 남을 칭찬하는 습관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는 간절함이 요구되며 이는 미혹하고 유혹하는 세력을 물리쳐야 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이 드는 때는 깨어있지 않는 시기, 잠을 자고 있을 때는 것이죠. 제자들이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어찌하여 자느냐라고 예수님이 책망하셨죠. 사람은 기쁘고 즐거울 때는 시험이 들질 않죠. 그러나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시험에 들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떠나신 이후의 상황에 대비하도록 미혹하는 세력에게 유혹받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도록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로 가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떠나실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시련의 때를 막아서도록 기도하게 하신 것이죠. 이는 제자들이 슬픔에 잠겨서 잠들 때가 아니고 지금은 깨어 기도할 때라고 일깨워 주신 것이죠. 두 번째는 유혹을 의지하는 대상이 바뀔 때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던 모세가 하나님께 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오르고 잠시 보이지 않을 때 아론에게 백성들이 요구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시기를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시내산은 이제 올라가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엄청나게 힘든 여정이죠. 모세가 80세가 지난 노구를 이끌고 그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이제 하나님 앞에서 계명을 받는 동안 밑에서 기다리던 백성들이 아론에게 이제 송아지를 만들도록 해서 패역한 그런 악행을 저지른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늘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굳게 믿는 비결은 약속의 말씀을 습관적으로 붙잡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실천해야 미혹하는 세력이나 유혹하는 것을 물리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신 것은 이처럼 행하는 것이 믿는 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래서 모이는 것은 습관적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믿음의 공동체의 또 원활한 활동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의 배경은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는 것도, 교회를 위하여 모이는 것도, 봉사하고 구제하며 헌신하는 것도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늘 습관처럼 행하는 신실한 일꾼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확장해 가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하루 멈추면 그 다음에도 또 하기 싫은 거예요. 어떤 분이 그래서 주일에 한 번 빠지니까 처음에는 두렵더니 두 번, 세 번 빠다 보니까 그냥 익숙해지더라는 것이죠. 그것도 일종의 습관인 것입니다. 돈을 잘 쓰는 것도 습관이더라고요. 어떤 자는 주머니에 두지 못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주머니에 돈이 달아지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도 있죠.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섬기는 일에는 빨리 적극적으로 지갑을 여는 습관이 필요하죠. 안 좋은 습관은 입만 벌리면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좋은 습관은 남을 칭찬하는 것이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은 좋은 생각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이 좋은 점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점은 99가지, 단점은 한 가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이 바라보는 눈, 시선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면 이 땅의 것만 바라보게 되죠. 하늘에 소망을 두면 하늘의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자동차를 바꿨는데 남이 타는 자동차에도 관심을 갖는 거예요. 모든 생각이 자동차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세요. 건물에 관심 있는 사람은 건물만 보면은 저 건물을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관심을 갖죠. 교회 성장을 생각하면 또 그런 교회가 보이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은 교회와 십자가가 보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눈에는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귀한 일에 아름답게 사용되는 존귀한 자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누에꼬치는요, 자신의 창자에서 실을 뽑아서 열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집을 짓는데요. 창자에 실을 뽑아서 집을 짓기까지 그렇게 몸부림친다는 것이죠. 제비는 6개월을 살기 위해서 자신의 침으로 진흙을 이겨서 집을 짓고 살다가 6개월 후면은 훌쩍 떠나간다는 거죠. 까치는 1년을 살기 위해서 입이 부르트도록 꽁지가 빠도록 물건을 옮겨서 집을 짓고 살다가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집을 짓죠? 근데 사람들은 평생 집을 지키다가 떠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는 것이 없이 집만 지키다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안에 너무 소중하고 귀한 것이 많이 보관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사하는 바가 크죠. 평생 그곳에서 지키다 아무것도 가지고 없이 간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을 우리는 잘 믿고 살면서 즐겁게 여행도 하고 맛있는 것도 음식도 먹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머물러 살면서 아름다운 행보를 보이라는 것이죠. 아둥바둥 사는 사람은 그렇게 살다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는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며 잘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목사님이 이제 주일학교를 다닐 때 외국 사람이었대요.
선생님이 이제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외국 사람인데 한국말을 잘 못한대요. 하는 말은 맨날 똑같이 반복하는 얘기가 예수님 잘 믿으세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선생님이 예수님 하면은 잘 믿으세요 하고 놀리면서 그럴 정도로 한국말을 잘 못하는 그런 선생님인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제 나타내주면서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한다는 사실을 굳게 메시지를 가르쳐 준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위해서 구세주로 오신 그분을 잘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3절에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다라고 전도서 기자가 말하죠. 우리가 가져야 하는 좋은 습관은 가진 것을 베풀고 나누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복된 소식을 전하는 습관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그런 분들을 초대도 하고 차를 마시는 자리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베푸는 것이 또 예수님을 믿도록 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남에게 주는 것이 내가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도움을 받다가 이제는 돕는 나라가 된 것은 아주 성경적인 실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고 베풀고 나눌 수 있을 때 실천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을 때 입을 크게 벌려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감동하실 때 순종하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때는 지나가기 때문이죠. 때는 지나가는데 그 기회라고 하는 것은, 그 기회는 앞에 머리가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내가 지나갈 때 그 기회를 잡지 못하면 지나가는 그 기회 뒤에는 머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때 놓쳐버리면은 지나갈 때 붙잡고 싶어도 머리가 없기 때문에 붙잡을 수 없다는 기회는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 공부하고 청년의 때 이르기 전에 우리는 창조자를 기억하라는 전도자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가지고 믿음의 복된 길을 걸어서 예수님처럼 습관을 따라 기도하고 영적인 준비를 마치며 또 세상에 유혹하고 미혹하는 세력을 단호히 거절하고 옳고 바른 길을 택하여 거룩한 도성에 임하는 그날까지 존귀한 자의 삶을 사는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자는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혹하며 유혹하는 세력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늘 예수님처럼 습관을 쫓아 기도하면서 믿음의 복된 길을 걸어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확장해 나가는 구별된 사람들 되어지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